지난 설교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오늘 설교를 듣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람왕 벤 하단이라는 아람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은 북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위해 또한 정복하기 위해 몇 차례 침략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아람 군대와 전술은 이스라엘 왕에게 들켜버리게 되죠. 그래서 아람 군대는 매번 이스라엘에게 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패하게 되었냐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미리 아람 군대의 전략을 알아차렸기 때문에 아람 군대가 아무리 이스라엘을 치려고 해도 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벤하닷은 이젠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말고 그 군대를 동원시켜 엘리사를 죽이러 이젠 도단으로 가게 됩니다. 드디어 아람 군대와 엘리사와의 전쟁이 시작이 되죠. 그러나 참으로 아이러니하고 참으로 신기한 것은 그 아람 군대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불병거와 불말의 포위가 됩니다. 그들은 눈이 멀어서 도단에서부터 사마리아까지 이끌려 가게 됩니다. 아람 군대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죠. 그러나 엘리사의 자비로움과 엘리사의 용서로 말미암아 그들은 다시 아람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저번 주의 설교의 흐름이고 핵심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이제는 벤 하단은 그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않겠노라 결단했지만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아람 왕은 더 큰 군대를 가지고 군대와 함께 북이스라엘을 침략을 하게 됩니다. 더 많은 군대를 이끌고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23절과 24절을 함께 보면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보시게 되면요. 다음 구절을 보시면 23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하고 끝났습니다. 다시 말해 아람은 더 이상 내가 돌아오지 않겠더라 결단을 했지만 24절에 바로 바뀌게 되죠. 24절 어떻게 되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라.
아람 군대는 무엇을 지금 경험한 거죠? 죽음을 생명으로 얻게 된 그러한 은혜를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난 후에 아람 벤하닷은 모든 군대를 모아서 어디로 온 거예요? 다시 한번 침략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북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기근과 전쟁의 여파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극심한 굶주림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들은 상상하기조차 힘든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이건 충격적인 사건들이 그 본문의 6장 25절부터 29절까지 나오는데요. 제가 사실 어린아이들이 있어서 이 구절을 소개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래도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A라는 가정과 B라는 가정이 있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다 보니까 오늘은 당신의 자녀를 우리가 잡아먹고 내일은 당신의 자녀를 이렇게 합시다. 그런 계획까지 하는 그러한 굶주림의 처참한 그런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집에 가서 한번 6장 25절부터 29절을 읽어보십시오. 성경에서 가장 비참한 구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겪자마자 그 북이스라엘의 왕인 여호람, 즉 요람은 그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냐면요, 엘리사에게 돌립니다. 저번 주 본문에서는 엘리사가 이스라엘의 왕, 바로 요람을 구출해주고 구해줬잖아요. 그때 그가 엘리사에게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당신은 나의 아버지입니다 라고 표현할 만큼 그만큼 존중했습니다. 존경했었습니다. 우리 6장 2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6장 21절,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그 요람 왕입니다. 엘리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내 아버지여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을 당하자마자 이 요람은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6장 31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즉 요람 왕이 그 전에는 아버지여라고 얘기했었던 그 누구요? 엘리사를 10절밖에 안 지났습니다. 10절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바뀐 거예요? 내가 반드시 오늘 엘리사를 죽일 것이다 라고 모두가 전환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항상 그리 하셨듯이 오늘도 엘리사를 보호하시고 이 악한 왕 요람을 심판하십니다. 이 요람 왕을 심판하기 위하여 북이스라엘에 예후라는 사람을 세웁니다.
그렇다면 예후는 누구였을까요? 예후. 이름이 오늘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후는 그 전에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었던 요람, 그 전에 아하시야, 그 전에 아합이었습니다. 아합, 그리고 아하시야, 그 다음에 누구까지요? 바로 오늘 요람 왕까지 섬긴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아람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군대 장관으로서 능력이 있었던 그러한 군대 장군이었었던 거죠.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그 예후를 통해, 예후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서 바로 아합의 왕조를 철저하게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토록 섬겼었던 바알을 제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 내용이 열왕기하 10장 11절과 열왕기하 10장 28절에 예후에 대해서 한번 나오는데요. 이건 제가 너무 그 위로 위로 주시면요. 네. 이게 되게 복잡하죠? 처음부터 한번 화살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하닷이 원래 누구를 치려고 했었던 거예요? 요람, 북이스라엘 왕이었었어요. 그러나 북이스라엘 왕을 누가 지켜주죠? 엘리사가 가서 지켜줍니다. 그러자 벤하닷이 누구를 공격하는 거예요? 엘리사를 공격을 하죠. 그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표현이 하나님께서 바로 엘리사를 지켜주죠. 그 다음에 요람이 어떻게 되어져요? 벤하닷이 다시 요람을 치러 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가 포위가 되고 그거에 대해서 누구를 지금 공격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바로 엘리사를 죽이려고 공격하려는 도중에 누가 또 도움을 줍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그 예후를 통해서 요람을 오히려 심판하는 장면을 이렇게 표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해가 좀 되셨죠? 오늘 이 내용이 너무 복잡해서 이 화살표만 계속 제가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그 예후가 누구요? 아합의 그런 집안을 다 심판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열왕기하 10장 11절에 보게 되면 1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그 다음에 28절에 보니까요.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그러니까 예후가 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아합의 집에 속한, 그러니까 아합의 씨를 다 멸절시키는 그러한 일을 하고요. 생존자를 하나도 남기지 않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예후는 바알을 모두 멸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표를 잠깐 보시면 북이스라엘은 약 200년 동안 몇 개의 왕조가 있었냐면요, 9개의 왕조가 있었습니다. 왕은 총 19명의 왕이 있었고요. 왕조가 그 9개의 왕조가 계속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 왕조는 여로보암, 두 번째가 바사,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여로보암, 바사, 시므리, 오므리 왕조까지 가게 됩니다. 오므리가 누굴 낳냐면요, 오므리가 아합을 낳아요. 아합을 낳고 아합이 아까 이야기했었던 이렇게 그 아합 장군이 지금 와서 요람까지, 여호람까지의 그 왕조가 하나의 왕조가 됩니다. 그리고 그 왕조가 끝나자마자 예후 왕조가 새롭게 등장을 하는 거죠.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위가 북이스라엘입니다. 제가 이거 엑셀로 정리해서 10년 단위로 쭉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해봤어요. 북이스라엘에 누가 등장을 하냐면 예후가 등장을 하면서 예후가 누구를 지금 친 거예요? 여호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어떻게 된 거죠? 이젠 아합의 오므리 왕조가 끝이 나는 거죠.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므리 왕조가 끝이 나고 본격적으로 예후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왕조가 끝이 나고 새로운 왕조가 시작이 되게 되면 그 나라가 평안할까요? 좋을까요? 가장 불안한 시기를 맞이하게 되겠죠. 그만큼 예후 왕조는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피해를 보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누구를 다 멸절하라고 했죠? 아합의 씨들을 다 멸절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가 되냐면요, 북이스라엘만 그 아합의 씨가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남유다도 누구의 씨가 있었냐면요, 아합의 씨가 있었어요. 즉 바로 뭐냐면 아합과 이세벨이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해서 낳은 딸이 아달랴라는 여왕이에요. 그 여왕의 아들이 여호람이에요. 여호람. 그래서 그 아들이 아하시야예요. 지금 적혀 있긴 한데 밑에 있는데요. 그 아하시야. 그래서 쿠데타를 통해서 그 누구를 죽이게 된 거냐면요, 바로 아달랴의 아들인 아하시야가 아합의 다른 씨기 때문에 남유다의 바로 왕조도 같이 죽게 된 거죠. 되게 복잡해졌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예후가 요람을 죽일 때 남유다의 왕도 함께 죽게 됩니다. 그 왕의 이름이 아하시야인 거죠. 그래서 아하시야가 죽자마자 그때 왕권을 탈취한 그 왕이 있었어요. 유일하게 여성 왕입니다. 그 여성의 이름이 아달랴인 거죠. 아달랴. 아달랴는 왕의 이름이 아니고 바로 이세벨의 딸인 그런 그 아하시야의 엄마가 바로 그 남유다를 다 먹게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북이스라엘도 굉장히 불안한 시기, 남유다도 굉장히 위험한 시기에 지금 동시에 이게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제가 본문 말씀 하나만 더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시야가 등장하는데요. 27절에 보니까 유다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에서 정자로 도망하네 죽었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열왕기하 11장 1절에 보니까요. 죽자마자 아하시야의 어머니인 아달랴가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었다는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이제 어떻게 한대요? 모두 멸절하기 시작한다라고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왕의 자손은 누굴 이야기하는 걸까요? 지금 헷갈리죠? 남유다에 있는 바로 다윗의 자손들을 다 죽이고 내가 왕권을 유지하겠다라는 거대한 정말로 그러한 힘을 가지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다윗의 왕조들을 다 죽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죠. 하나님께서 어떠한 왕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죠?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겠노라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멸절하다라는 것을 하나만 더 내려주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하나만 더 내려주세요. 멸절하다가 히시미드라는 단어인데 그게 샤마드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멸절하다가 모두로 멸절하였는데 왕의 자손을 모두 파괴하다, 전멸시키다, 근절하다. 이거는 집합. 그러니까 모든 씨를 우리나라 말로 다 말려버리다예요. 더 이상 다윗의 씨가 남아있지 않도록 씨족을 다 없애버린다라는 표현인 거죠. 완전히 파괴하고 말살하는 의미로 사용되는 이 단어입니다. 이 샤마드가 누가 샤마드하기 시작했냐면요. 아달랴가 샤마드하기 시작을 합니다. 모두 파괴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지금까지는 누구의 언약으로서 이어지고 있었냐면요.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달랴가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그 언약이 깨어지도록 이어지는 것을 동의하지 않고 샤마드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파괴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더 이상 다윗 왕가가 남유다를 치리할 수 없다. 이렇게 다스릴 수 없다. 내가 다스리겠다 하면서 아달랴가 그 사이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가장 큰 영향력을 준 사람은 이세벨이라는 사람입니다. 지도 하나만 보시면 그 이세벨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냐면, 이세벨은 시돈, 지금 동그라미 친 곳이 시돈입니다. 그 시돈의 공주였었습니다. 그 공주가 누구랑 결혼했어요? 아합이랑 결혼을 하면서 북이스라엘을 다 바알 신을 섬기도록, 우상을 섬기도록 완전히 이쪽을 정복하게 됩니다. 여왕으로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요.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까지도 정복하기 위하여 그의 딸 아달랴를 통해서 바로 남유다까지 침략을 하게 된 거죠. 더 이상 하나님의 언약보단 우리 가족들이, 우리의 자손들이 그 땅을 다 치리하는 것이 나의 꿈이다. 이 이세벨의 영향이 바로 남유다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인 다윗 왕조를 멸절하면서 바알에 숭배하는 나라, 바로 우상 숭배가 가득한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그런 거대한 꿈이 이세벨에게 있었던 거죠. 그러나 이 아달랴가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실천했었을 때 바로 전환점인 2절 말씀이 딱 등장을 합니다. 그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이 등장을 하는 거죠. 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보면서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을 여러분들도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실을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아멘. 여기서 제가 파란색과 빨간색을 나눴습니다. 파란색은 분사입니다. 빼내어, 숨겨, 피하여. 이 분사가 어디랑 연결이 되냐면요, 맨 마지막 메인 동사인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와 연결이 됩니다. 누구를 지금 빼낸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어디에서요? 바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곳에서 구출하다, 빼내다, 라카흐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를 빼내어 그의 유모의 침실에 어떻게 한다고요? 숨겼다. 숨겼다라는 것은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감추는 행동을 이야기합니다. 안전한 장소로 그를 이동시킨 거죠. 그 다음에 요아스를 어떻게 한 거죠? 피하여가 나옵니다. 피하여. 그 위험에서 피하여 죽음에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 행동, 즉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동되는 모습을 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그를 어떻게 한 거예요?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그를 보호하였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지금 아달랴는 <clears throat> 다윗 왕조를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샤마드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게 바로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지라가 라임이 딱 맞아요. 이건 로 하마트입니다. 세상은 샤마드하게 했지만 하나님은 로 하마트하게 합니다. 세상은 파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셨다라는 거죠. 누구를? 요아스를. 누구를? 다윗 왕조를. 누구를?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위험에서 보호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줄이자면 여호와 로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요아스를 어디로 옮긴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을 의미합니다. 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동된 사람은 단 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요아스가 생명으로 이동받지 못했다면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던 그 원대한 우주적 메시아의 구속사역이 이루어질 수 없었겠죠. 요아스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동되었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죽음에서부터 생명으로 이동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꾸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요아스를 빼내어 숨겨 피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빼내어 숨겨 피하게 하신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호와 로이라는 이 표현은 성경에 몇 번 나올까요? 여호와 로이. 10번 이상 나왔다. 한번 흔들어 보시겠어요? 10번 이상. 여호와 로이. 예. 의미로서는 많이 나오는데 단어로서는 여호와 로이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옵니다. 딱 한 번. 여러분들 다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잘 외우고 있는 시편 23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표현할 때 바로 여호와 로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 시편 23편 말씀 한번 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 로이이십니다. 그러니까 뒤에 파란색을 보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4절 말씀 볼까요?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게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은 어떠한 공격으로부터 보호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입니다. 사실 이 시는 동사, 제가 파란색으로 쓴 것을 다 미완료 시제로 바꿔야 됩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요, 영어로 보게 되면 미래 시제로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다시 위로 올라가 볼까요? 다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까지는 이해가 됐어요. 앞으로 다 이젠 미래 시제로 바꿔보십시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실 것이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직 다윗은 인도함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실 것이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4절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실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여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상황 속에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빼내어 숨기시고 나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동시키실 것입니다. 그런 고백인 거예요. 이거는 다윗의 감사시가 아닙니다. 다윗의 탄식시, 다윗의 신뢰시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언젠가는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라고 신뢰하며 신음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여호와 로이 하나님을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는 그 다윗의 고통의 탄식의 시로 보는 것이 훨씬 더 맞습니다. 우리의 삶도 다윗의 시를 쓸 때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요아스처럼 어린 나이에 태어나자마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시대에 가장 힘이 있었던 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모든 군사를 동원해서 자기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을 빼내어, 숨겨, 피하여 어디로 인도하신다고요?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바로 빼내어, 숨겨, 그 다음에 피하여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런 고백은 바로 우리의 이런 고백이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여호와 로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 목자의 개념이 바로 여호와 로이 하나님입니다.
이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은 어디서 완성이 되냐면요, 신약에서 완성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가복음 15장을 읽어보셨을 겁니다. 누가복음 15장을 읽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잃어버린 비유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의 비유가 양 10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의 양이 없어져 버린 거죠. 이 선한 왕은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 99마리를 맡기고 그 한 마리의 양을 찾아 골목으로, 골짜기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산과 같은 광야로 그 목자는 달려 들어갑니다. 달려 들어가면서 그 목자는 나뭇가지에 찢기며 또한 그 한 마리를 찾아내기 위해서 탈진한 모습으로 그 양을 찾아다닙니다. 왜 탈진한 모습으로 찾아다니냐면요, 그 잃어버린 양을 그날 찾지 못하면 그 양은 반드시 죽게 됩니다. 왜냐하면 양은 3m 앞을 보지 못합니다. 혼자 된 그 양은, 홀로 된 그 양은 3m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요, 나뭇가지에 걸려서 거기서 죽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짐승에 잡혀 죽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악한 목자에게 잡혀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 한 명의, 아니 한 마리의 양을 살리고자 선한 목자는 산으로, 광야로, 골짜기로 달려 들어갑니다. 탈진한 그 한 마리의 양을 메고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99마리의 양에게로 다시 돌아오는 장면인 거죠. 그것이 바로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골짜기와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곳에서 신음하고 있는 우리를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찢기시면서 우리를 살리고자 탈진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달려오셨습니다. 너 여기 있으면 죽어! 너 살아야 돼! 하면서 우리에게 달려오셔서 우리를 다시 어깨에 메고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었던 그런 99마리의 양으로 인도한 거죠. 그리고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게 여호와 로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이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고 고독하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선하신 여호와 하나님, 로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어깨에 메고 푸른 풀밭으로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시고 기뻐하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기뻐하실 이유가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러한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주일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아달랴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것만 보고 오늘 설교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부터 쭉 보시면요, 여호와 로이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도 나옵니다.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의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세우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이제 바알의 신당인 아세라의 모든 영향력이 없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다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며 제사장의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그 다음에 보니까요, 또 백부장들과 가릿 사람들과 호위병 온 백성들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그 왕은 누구죠? 바로 요시야. 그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내려와 호위병의 문 길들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7세였더라. 태어났을 때부터 6년 동안 그를 보호하시고 여호와 로이 하나님께서 그를 숨겨 그를 구원하시고 7살이 됐을 때 다시 다윗의 왕조로 시작할 수 있도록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아달랴가 세상을 통치하면, 한 번만 더 클릭하십시오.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깨어진 다윗의 왕조를 다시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아홉 왕조가 있었지만 남유다는 하나의 왕조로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 왕조로부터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거죠. 그걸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도 이 하나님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또한 빼내어 숨기게 하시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들 인도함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권면드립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